And this year, the recipient, I am pleased to announce, is Dr. Chick Han from Seoul, South Korea.
나는 지금까지 한 번도 내가 목회에 성공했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. 저 시골에서 교인을 데리고 평생 목회한 그분이 목회 성공자인지 내가 목회 성공한 사람인지 하나님 나라 가봐야 알겠습니다. 그러셨습니다.
비로소 한국 교회가 하나로 뭉쳐가지고 한 가지 목적 사업을 위해서 기도하고 뜻을 모아서 한 목사님께서 다 하나로 만들었어요.
앞으로는 주는 교회로 탈바꿈을 하여야 하겠습니다.
삶 자체가 하나의 선교야. 그래 감동을 주는 거지. 한 목사님을 한마디로 말하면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계획하고 그렇게 사신 거야. 그게 우리가 존경하는 거야.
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그저 나그네가 길 가는 것과 같은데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좋은 씨를 많이 뿌리라.